토포악발. 토포는 밥을 뱉는다는 뜻이고 악발은 머리칼을 움켜쥔다는 뜻이다. 식사 때 손님이 찾아오면 입속에 있는 음식을 뱉고 뛰어나가서 맞이하고 머리를 감을 때에 손님이 찾아오면 머리를 움켜쥐고서라도 황급히 나가서 손님을 맞이함을 일컫는 말이다. 결국은 손님에 대한 극진한 대우를 의미하기도 하며 군주가 인재를 맞이함에 예의를 갖추어서 맞이하는 것을 말하기도 한다. 이 고사성어는 한유의 상제상서에서 유래한다. 은나라를 멸망시키고 주나라를 세운 무왕이 병으로 죽자 나이 어린 성왕이 제위에 오른다. 이때 반란이 일어나는 등 정세가 불안정하자 무왕의 아우이며 성왕의 숙부인 주공단이 섭정을 한다. 사람들은 주공이 나라를 빼앗을 것으로 의심했지만 주공은 어린 성왕을 도와 태평성세로 만들었다. 주공은 왕족과 공신들을 지방의 요지에 배치하여 다스리게 하는 봉건제를 시행했는데 이때 아들 백금이 노영주에 봉해져 떠나게 되자 다음과 같이 말했다. 나는 한 번 씻을 때 세 번 머리를 거머쥐고 한 번 먹을 때 세 번 음식을 뱉으면서 천하의 현명한 사람들을 놓치지 않으려고 했다. 주공은 아들에게 정무를 잘 보살피려면 잠시도 편히 쉴 틈이 없다는 것과 훌륭한 인물을 얻기 위해서는 입속에 먹던 것을 뱉고 감던 머리를 잡은 채 인재를 맞이하는 정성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다. 이후 주공은 주왕조의 기틀이 공고해지자 스스로 섭정 자리에서 물러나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았다. 위정자나 기업의 경영자들도 머리 좋고 열정적인 인재를 구하기 위하여 항상 토포악발하는 자세를 견지해야 할 것이다.